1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Game start.
1사 대결입니다. 파란색 변현우,
Terran, ByuN.
이에 맞서는 저그 박진혁 선수입니다.
Zerg, Armani.
일단 확인은 했는데 일단 빌드는 저그가 초반에 좀 소극적으로 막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컨트롤 싸움 봐야 되고요. 근데 그게 가능하려면 피해를 받지 않은 선에서 정말 최소한의 병력으로 막고 약간 일벌레를 더 보충해준 상태에서 막해도 되는 찌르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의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선 이런 첫 사신이 흔들려선 안 되는데
오. 자, 살리고 이제 하나 더 왔어요.
근데
컨트롤 싸움 겁니다.
체력이 많이 빠져 있어서 계속 신경 쓰이죠.
한 번 더!
오.
이게 맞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오.
어차피 대사촉진 누르는 걸 포기하고 바퀴소굴도 지금 몰래 지었잖아요. 변현우 사병영?
네.
사병영?
오.
원래는 사실 만화의 5개 정도까지 확보하고 웬만하면 테크 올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야, 이거 날 잡았는데요.
네.
<laughs>
오.
이게 상대 전적이 주는 압박도 있는 건데
어지간한 해병은 바퀴가 쉽게 잡아먹죠.
당연히 이점이긴 하지만 벙커 위치가 되게 애매해져요. 특히나 대군주로 시야 확보까지 하고 있어서 이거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아오.
근데 이거 일벌레 잡혔어도 사신
이 정도면 일찍 봤어요.
네.
일단 다 잡아야 됩니다. 다 잡아야 돼요.
세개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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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다 잡아야 되는데 아,
자, 빠져나가요.
그래서 들켜서 일벌레 눌러주죠. 언덕 위에서 시야 확보. 그래서 얼마나 오는지 계속 체크하겠다는 거죠.
네.
그 사신 하나 살아나갔고 이전에도 일벌레를 소수 솎아준 것 자체가 변현우 입장에선 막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네.
부속 건물 그래도 지금 파괴하면 정말 좋은 타이밍에 파괴합니다. 그리고 벙커를 짓긴 했지만
아,
오. 자, 여기서
그래도 건물
이거 자극제를 무조건 깨야겠는데요?
자극제 자극제. 오, 깼어요.
오! 이러면 네, 테란이 막아는데도 쫓아는 못 가거든요.
자, 벙커 하나가 있습니다. 네.
진짜 저 자극제 못 깼으면 자극제 되는 타이밍에 거의 끝났을 겁니다.
남직 견제. 네.
근데 대군주 7개 눌러주는 건
오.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박진혁 너무 실수하고 있는데요? 대군주 4개 추가로 해가지고 지금 인구수가 4개가 덜 나왔는데 84까지 뚫려 있어요.
네.
아이고
네.
이거 애벌레 잘못 써졌습니다.
아이고.
이게 700의 건물을 대군주에 쓴 건
<laughs> 잠깐만요.
네.
이거 잡히면 병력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자극제는 안 됐지만 그냥 내려가 버리면 난리 납니다.
자, 밀고 내려가요.
변현우가 제발 오질 않길 바라야 돼요.
네. 오.
여기는 대군주 좀 다수를 생산했어요.
절대로 대군주는 이길 수가 없죠, 싸움에서.
네.
이건 트리플 질 광물도 없는데요.
네.
트리플을 짓기는 했는데 이래서 자극제 낀 게 진짜 중요하긴 했어요. 자극제 됐으면 해병불곰 그대로 내려와서 그대로 GG가 나왔을 텐데 일단 자극제를 깨서 변현우도 내려갈까 말까 고민하는 그 시간을 벌긴 했잖아요.
와, 근데 충격탄 믿고 내려갔어요.
네. 자, 지금 병력이 좀 얼마 없어요.
야, 자극제가 안 돼서 사실 긴가민가 할 텐데 지금 자신감, 그 패기가 보통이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내려와서 좀 여기서의 신경전 한번 하고.
이게 자극제가 안 돼서 언덕 끼는 저그 병력을 뚫긴 힘든데 트리플 깨는 것만으로도 이미, 그리고 불곰 사거리 이용해서 점막 밖에서 때리면 이득 보죠.
네. 가서 좀 갉아 먹으면서 이렇게 하나씩 점사 통해서 끊어 먹고 있어요.
네. 발업링이 섞여 있었으면 정말 쉽게 저 카운터를 칠 텐데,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저글링 눌러도 쉽게 막잖아요.
네.
근데 애벌레를 잘못 쓴 것에다가 게다가 이제 테란의 과감한 판단 때문에 의외로 애를 먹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 바퀴 추가로 3개 찍고 저글링 8개인데 대타촉진 안 돼서
오.
이거 자체로 트리플 취소당할 깨질 가능성 여전히 있어요. 변현우 안 빠지고
그리고
네.
부화장 1.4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켜도 지키려고 병력을 많이 던졌거든요.
오. 네. 지금 계속 와서 지금 내기가
이미 테란 트리플 기반이고 의료선 이제 곧 찍히거든요. 아, 이건 의료선이 나오긴 하는데 그거 필요 없이 내려가서
병력 내려와요.
<laughs>
자극제 한번 쓰면 이걸 뭐로 막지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정도인데요.
역시 변현우죠. 의료선 기다리기 지루하다. 나 그냥 갈 거야. 컨트롤 믿고
물론 10바퀴가 추가로 찍혀서
오, 깨졌어요. 오.
과감함.
아마 이 경기는 변현우 선수가 가장 즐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자, 이래저래 이번 공격을 막기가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런 거라도.
오. 저 위로 올라가세요.
변현우 선수의 이 병력이 올인 병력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쥐어 짜내는, 막기만 하면 변수가 생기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네.
오,
이거는 그냥 앞으로 쭉 무빙 타면서 어택당, 앞으로 무빙 어택당 반복하면 또 트리플 취소시키죠. 또 깨는 거고요.
자, 들어와서 지금 계속 견제킬. 아, 이게 병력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네. 이제
GG! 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Game start.
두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변현우, 이에 맞선 빨간색 박진혁.
전진 부화장을 했어요.
사령부 완성됐고 확인까지 마쳤습니다.
부화장 지금 지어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찍고 트리플.
무난한 타이밍이에요. 여왕과 발업을 눌러주고 했거든요. 사실 사신을 배제한 플레이를 테란이 선택했기 때문에 발업을 늦추고 부화장을 짓고 나서 빠른 테크를 올리는 것도 고려를 해볼 만했지만,
너무 소극적이다라는 생각은 들어. 그래서 저글링 찍네요.
네.
아, 컨트롤 봐야 돼.
연기를 얼마나 할지 좀 궁금하네요. 대군주 하나 지금 언덕 위로 빼놨는데 오른쪽으로 슬쩍 보여주면서 막 왠지 변현우도 병영 뛰어서 저 대군주 잡고 싶게 만들고 하면 저글링이 해병 덮쳐서 잡는 순간 이 경기는 좀 많이 기울거든요.
네.
그냥 들어가나요?
그러면 테란의 반응!
즉, 지금 이거 좀 들어간 상황에서
앞마당 일꾼 동원하고
반응이 도건대만 맞고 예.
일곱까지 동원하면서요.
네.
길목 좁혀놓고 지금 이병력.
확실히 변현우 선수라서 이 정도 피해.
네.
그래서 변현우 선수가 엄청 유리해졌습니다.
막았죠? 왜 그랬니 물어보려고 변현우 선수가 갈 거거든요.
자극 업그레이드 이제 끝나요. 의료선 생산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병영을 추가했거든요.
전투방패 업그레이드도 진행 중입니다.
그런 변현우가 그 타이밍에 트리플 직구 운영에도 불리할 게 없습니다.
네.
박진혁도 상대의 의도를 약간 읽었습니다. 이거 잘 막아낸 다음에 괴멸충 저글링 정도로 쥐어짜서 트리플 타이밍에 오히려 테란이 확장 가져가지 못하게 몰아붙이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저글링 좀 미리 빼놓는 게, 그리고 지금 내려오는 전차 봤으면 차라리 저글링이 앞마당을 슬쩍 툭 한번 들어가 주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거 돌리는 거 들키면,
네.
오히려 정면?
오!
근데 단순 저글링밖에 없어서 지금으로는 안 되죠. 바퀴 괴멸충 필요한데 아직 수가 좀 부족하고요. 이번 공격 진짜 제대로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전차 내려놨어요.
저그가 지금 이 전까지 계속 불리하는 상황들이 나왔다면 이번에 이 팔가스 한 번을 지킬 수만
아,
와,
있다면,
이거 취소하게 만들었어요. 뒤에서 돌아오는 병력.
괴멸충이 전차 끊어줘야 돼요.
네, 뒤에서 끊어야 돼요.
근데 이거 전차 끊어도 해병 자체의 개체수를 못 줄이면
와와와와.
어이구.
이거 또 취소당해요. 또 취소, 또 취소, 또 취소.
네, 자 이제 몰아놓고 있어요.
오, 아이고.
네, 지금 여기도 지금 다시 한번 취소하게 만들어주고요.
아, 그러니까 바퀴가 조금만 더 일찍 합류했으면 원하는 흐름대로 갔을 텐데.
저글링이 뒤를 무조건 잡아줬어야 되는데 그마저도 효율적으로 줄여준 변현우기 때문에 이건 변현우 선수가 계속 리드를 하네요.
이거라도 의료선이라도.
와와, 이거 깨요.
아, 한 대인데
네, 뒤로 좀 물러섰어요. 여기 내려앉히면서 트리플까지 돌릴 수 있는 상황이고요. 추가 업그레이드도 시간 끌리면 더 진행되고.
이미 그걸 포기했죠. 그냥 본진 쪽에 들어보는 건 저글링 배치해둔 걸로 막겠다.
네,
이마저도 변현우가 계속해서 센터 주도권을 잡는 거고요.
추가 전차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재정비.
그래서 절대적인 병력이 부족하면 아무리 조합을 갖추고 업그레이드 테크를 올린다고 해도 지금 당장의 공격을 막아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그 팔가스 이제 돌린다라는 걸 변현우가 알고 있잖아요. 10시 지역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저 테란의 병력으로 추가 멀티 견제해주고 6시 지역 쪽에 벽 타면서 전차 붙으면 추출장 못 돌립니다.
네.
그래서 감염충 두기 나온 게 막 진균번식 대박이라도 돼야 되는데 쉬워 보이지 않네요.
네. 세랄 선수가 저런 플레이로 의외로 깜짝 일찍 등장시킨 감염충으로 재미를 많이 봐왔었는데 그것도 받쳐주는 병력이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네. 위로 쭉 들어가면서 뒤에 전차에 백업 사격에 지금 여기도 저글링 붙였는데.
아, 양방향 다 1세트와 매한가지지만 변현우 선수가 막 여기서 이득을 무조건적으로 봐야 되는 상황이 아니에요.
진균!
자리 잡은 걸로
하나씩!
네.
아, 이제 됐다!
시간만 벌어도 되는 상황 속에
야.
진균!
소모전마저도 이득을 본다. 이미 그리고 중앙 멀티 또 투로선이 이겼습니다.
예. 전차 지금 3개가 버티고 있어요.
네. 이거 진균을
아,
야.
쓰자마자 뭔가 네, 장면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쓰기만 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제일 무서운 건 테란의 후속 병력은 아직 를 시키지도 않았다라는 거.
오.
네.
자, 여기는 병력은 좀 끊어 먹었습니다만 의료선 빠지고 후속 병력 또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맵에 대한 판을 짜는 건 이미 많이 무너졌죠. 판짜기로 이기는 건 불가능해졌고요.
자, 병력 나뉘어서
일벌레가 많은 건 아닌데 적은 건 또 아니에요. 만약 여기서 확장을 더 이상 시도를 못하는 상황에서 도움 막는 거다? 그럼 막아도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어우, 담즙 좀 피해가면서의 소모전 이어지고 있고 지금 여기는 취소.
지켜야 돼요. 자,
결국에 9시 지역 멀티나 지금 취소당하는 이 위치 하나 정도는 무조건 좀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돌리는 타이밍에 활성화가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6시 지역 쪽에 또 견제당하고 있고 살모사 나오는 것도 눈으로 봤어요.
네, 여기? 아, 자, 병력 내려옵니다. 자, 이 병력 지금 몰아내야 되는데요.
부화장 부화장 부화장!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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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설마
아, 이거 깨지네요. 아, 빈틈.
이러면 가뜩이나 부화장 지금 외곽 쪽에 추가로 지어야 되는 저그 입장에서 부담이 더 큰데요.
9시 준비하고 있는데 이쪽도 공격받고 있어요.
이거 설마 이것도?
이거 가시지옥 업은 모두 끝냈는데 가시지옥은 나오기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네.
결국 변현우 선수가 지금 때리고 있는 건 잽이거든요. 이어서 스트레이트를 위한 불곰과 해방선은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진출도 안 했습니다.
네.
빨리 걷어내고 가시지옥 준비해야 돼요.
네.
어쨌거나 가시지옥이 나와야 박진혁이 하려고 했던 거 가능하거든요.
방금도 기생폭탄으로 의료선을 좀 줄여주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의료선 개체수가 유지된 상태로 불곰 비율 높아지면 당장의 바퀴만으로는 못 버티는 거죠.
네. 오, 여기 들어왔던 병력.
지금 버리기에는 약간 아까운데요.
많이 좀 아쉽죠? 추가 멀티가 없어서.
네, 원래 근데 테란도 가시지옥 예상을 해서 좀 숨을 고를 시점인데
그 정도로 너무 유리해졌어요.
네.
기대할 건 무리해서 파고들 때 정말 귀신 같은 타이밍으로 이거 흑구름 써가지고 해병 물고 빨려 들어오는 거 가시지옥에게 그런 거 기대하는 거 외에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9시는 허수였고 6시가 진짜였는데 이 위치에 박진혁 선수 대처 못했습니다.
네.
아,
자, 여기 지금 6시.
괴롭네요.
자원줄 좀 두 군데 좀 어떻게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못 가져갑니다. 계속 들어와요.
아, 그리고 가시지옥이 여기 필요한데요.
네.
이거 9시도 깨지나요? 의료선 내려가거든요.
자, 여기는 가시지옥이.
이거 설마 부화장 1.4? 부화장 1.4?
아, 이거 거리 피하면서 오오오오오오.
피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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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는 분위기니까.
부화장 1.4?
야, 이거?
아하, 아하,
아. 오오오오오오. 자, 힘을 좀 빼놨습니다.
아! 아픈 것만 때려요. 아픈 것만.
네, 살모사 좀 정리가 됐고요.
히든 유닛 유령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네. 네.
예, 가시지옥이 확실히 싸움에 가담하면 괜찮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테란이 쥐어짜서 스캐너 탐색 에너지가 여유는 없긴 없는데 그거 한번 이용 못하나요?
네.
이게 그러니까 신날 땐 좋긴 한데 이게 스캐너 탐색 쓰질 못하면 테란도 가시지옥에게 좀 힘들어지는 건 있어요.
그렇죠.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변현우 선수 이게 결국 마지막까지 갔을 때 조금씩 변현우가 손해본 게 변수였는데
어우. 어우. 네.
네.
그 변수마저도 차단되네요.
네, 가시지옥이 전부 다 사라졌어요.
쌓여야 되거든요, 가시지옥도. 그 받쳐주는 유닛이 있어야 스캔 탐색을 써도 한 번에 걷어내지 못하면서 결국 보질 못해가지고 테란의 피해가 누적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한데
핵심 유닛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 숫자를 유지해주면서 오히려 상대방의 자원을 좀 갉아먹는 그 안에 부유해지는 상황이 3, 4분가량은 나와야 군락 유닛으로 편안하게 넘어가는 건데 그마저도 안 되게 변현우 선수가 압박으로 또 가시지옥을 잘 소모해줬고요. 그리고 유령이 나와서 이건 이제 부동조준으로 천천히 조이면서 뚫어나갈 수 있고요.
네.
저글링은 지금 굳이 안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래쪽으로 돌아가는 특공대.
결국에 9시 멀티가 완성될 때 6시 지역 멀티까지 추가로 지켜줘야 되는데
아, 저 파고들어요, 파고들어요, 파고들어요. 와.
아, 빠지는 힘 없어요.
아하!
네, 반박자 빠르게 들어가면서 여기 방어 라인을 초토화시킵니다.
아, 확실히
아우, 앞뒤 들어가요. 와.
조합을 갖추기 못하게 계속 몰아붙이니까
네, GG
GG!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Game start.
스타게이저스에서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변현우, 이에 맞서는 빨간색 박진혁.
어정쩡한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거의 없잖아요.
이쯤 되면 앞마당이 아니라 뒷마당 가져갔어요. 어지간하면 뒷마당 먼저 잘 안 가져가거든요.
사실상 공짜 멀티라 앞마당 활성화시키고 트리플을 그냥 대놓고 지어주는 경우는 많았는데 시작부터 뒤에 짓는 경우는 흔치 않죠.
사실 들어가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게 수비적인 확장이기 때문에 뒤에 지은 건지 나중에 저 뒤쪽을 뚫어서 갈 생각이 있어서 저기를 가져간 건지.
오. 트리플로 좀 출발하고 있고 좀 화염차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뒷마당 지역 쪽에 부화장을 세 번째로 지으려는 것 같아서 약간 의아했는데 번식지 타이밍 좀 빠르게 잡았어요. 출장 4개 타이밍도 빠르고
네.
어? 가시옥수까지?
오.
이게 뭐 사각지대가 있는 맵이긴 해요. 뭐 그리고 이제 상대가 초반부터 찌르는 빌드가 아니었을 때는 또 나름 또 괜찮긴 한데 네, 상대의 뒷마당에 먼저 가져가진 김에 바로 흔들 수만 있다면, 그러니까 들키지 않고 뮤타를 띄울 수만 있다면 기회가 있습니다.
자극제 업그레이드 이제 끝나고요. 공방업 업그레이드 누른 상황.
천뮤탈이 무조건적으로 건설 로봇 뒤로 한번 빠지게 하고 흔들어줘야 됩니다. 그거 안 되면 이미 트리플 기반의 운영으로
네.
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가난한데
와와와와와와. 아, 이거 네, 손에 좀 봤어요.
네, 이게 가난한 빌드거든요. 빠른 뮤탈 빌드가. 아, 손해봐서 절대 안 되는데요.
다시 한번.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아파요.
네, 아하, 가난한 빌드인데
아, 이거 네, 거기다가 뒤로 돌아오는 저글링마저도 지금 보너스로 정리되고 있어요.
저글링까지. 이거 다 손해입니다. 이거 진짜 손해. 이게 일반적으로 트리플 이후에 늦은 뮤탈이면 별거 아니거든요.
네.
근데 빠른 뮤탈이다 보니까 좀 손해가 큽니다.
아, 자, 공격까지 누르면서 뮤탈리스크 생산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미 그 순서가 다 꼬였습니다.
그러니까 공방업은 많이 늦어진 저그죠. 진짜 뮤탈리스크가 많은 걸 내야 되는데요.
네.
물론 그나마 다행인 건 포탑의 위치가 약간 애매했다라는 거.
네, 밑에 들어가서 흔들고 있어요. 네.
저 광물 사이에 포탑이 들어가 있었다면 뮤탈리스크가 아예 아무것도 못했을 텐데 최소한의 이득은 봤어요.
피해를 받지 않은 저그였다면 괜찮은 성과지만 피해를 받은 저그라서 네, 똑같이 더 돌려줘야죠.
네. 오우.
이거 중앙지역 쪽에 있는 감시탑에 저그 병력 없다라는 거 알았어서 수로선 돌렸는데 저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네.
뮤탈리스크 이쪽으로 왔다라는 거 알아서 수로선 안 빠지고 바로 갈 겁니다. 이거 반응!
오, 좀 들어가요.
그나마 저그가 쥐어는 짰거든요.
이거 저글링 뮤탈 빨리
네,
네.
돌아와야 돼요.
잡아먹으면 기회예요.
그렇죠.
일벌레 욕심을 별로 안 냈어요. 다행히.
네.
근데 공방 1업 돼 있어서 생각보다 엄청 세거든요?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의 싸움인데요. 네. 자, 이거 좀 효율적으로 좀 몰아낼 수 있나요?
좁은 길을 끼고 좁은 길목을 꼈어요. 하필이면
네.
좁은 길목 깨고 산란못 1.4 하면서 싸움.
자, 들어오는 상황에서 뮤탈리스크까지 돌아오고 있어요.
뮤탈리스크 개체수 유지하면서 막아야 됩니다.
네. 자, 이 싸움에서 손해를
점사가
아, 근데 뮤탈.
최소화하고 저글링까지 붙이면서요. 자, 오.
이 정도면 일벌레 피해가 적기는 적은데 문제는 잘 막았다라고 보기에는 뮤탈 손실이 좀 크죠.
네, 6개 당했고 추가로 2개 생산 더 들어가요.
그리고 박진혁 선수 뮤탈리스크 열 몇 개 유지됐어야 되거든요.
아, 특히 업이 늦어요.
그래서 뒷마당 포탑 한번 억지로 깨는 것도 시도해봤어야 되는데
오우.
이거 지뢰쿨 누가 빼죠?
붙질 못해요 지금.
근데 이거 박진혁 너무 답답한데요?
스캔 뿌려봐요.
<laughs>
네, 확장도 없고 지금 트리플 대 트리플이에요. 뮤탈인데.
거기다 이 지뢰 때문에 함부로 좀 달려들 수 없는 상황이고요.
쿨백이 안 하, 쿨백이 안 하, 그냥 같이 죽자.
오오오오오오. 자, 위에서 좀 있습니다. 오!
네.
뮤탈 쪽으로 떨어졌어요.
정말 정확하게 저글링만 때렸죠.
와. 네, 그렇죠.
이미 군수공장 두 채 추가로 지어주면서 아니 이거 추가 해병 안 하는데 이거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아,
쭉쭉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여기 한 방 한 방 좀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추가 지뢰 쿨은 나름 저그가 피해 없이 빼긴 했는데 네.
오우. 오. 추가 병력 또 옵니다.
지혜로 막 던지면서 남는 광물 추가 확장 또 사령부 그렇죠. 이렇게 지워주면서 업그레이드만 놓치지 않고 방업까지 눌러주면서 몰아붙이면 저그가 할 게 없습니다. 여왕이 많은데 점막을 제대로 넓히지 못한 것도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전에 사령부도 지었는데 병영도 한 번에 막 늘렸거든요. 이거 지기로 쉬지 않고 중간중간에 막 던진 겁니다.
네. 의료선 하나 좀 올라가는 상황인데 여기 여왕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찌르면서 올라가는 움직임.
공방위협이 같이 끝나면 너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이거 테란이 공이업만 되더라도 세시 지역 쪽에 뮤탈리스크 한번 빠져야 되고 이 위치 나온 것도 압박이죠.
오. 자, 그냥 내려서 내려서. 오. 아. 네. 자, 여기서 이제 드랍 공격과 오.
컨트롤. 어와, 이거 아파요.
아, 이거 많이 터졌어요. 여기도 정리하려면 병력 지금 보내야 되는 상황이고.
어렵게 본 여왕마저도 절반이 정리가 되면서 애벌레 생성하고 나면 추가 점막을 더 넓히기에도 좀 부담이 크죠.
네.
그래서 뒷마당에 떨어져 있는 지뢰 하나도 까다롭게
네.
저거 잘못 맞으면
흔들고 있고,
오, 요요요.
<laughs>
뒷마당에 있는 지뢰 하나도 너무 까다롭고
게다가 업그레이드도 이제 또 테란이 먼저 돼서 흔들어요.
오.
점막도 예, 거의 없어요.
점막 제거해주고.
네.
사실 해병에 땡지레로 온 거라서 뮤링링이 생각보다 효율적인 싸움이 돼야 되는데 절대적인 그 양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네. 굉장히 좀 중요한 자원줄입니다.
네.
이거 뒷마당에 간 병력 소수가 뮤탈리스크 계속 끌어당기고 있어요.
야, 견제는 꿈도 못 꾸고요.
네, 여기.
이거 그리고 지뢰 있어요.
지뢰.
오,
어우.
그나마 이번에 뒤를 잘 피해주긴 했는데 문제는 절대적인 양.
인구수 이미 50.
아, 이거 오다가 아, 많이 맞았어요?
이거 점막 없어요. 없으면 컨트롤 싸움 테란 유리하죠.
이러면 뒷마당에 그냥 드랍해도 뮤탈리스크만 와야 돼서 또 효율적인데요.
네, 최고 좀 빠져나가고요. 네.
야, 좀 돌아와라.
아, 이건 좀 기동성 이용한 플레이. 자, 기동성을 좀 이용해서 가장 중요한 그 자원줄에 치명상을 입히고 있어요.
네. 이거
이러면서 중앙 멀티 돌아가고 추가 병력 집결지도 바꿔놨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경기는 변현우가 거의 굳혔는데 그래도 해병
네.
점사
위주로 조합을 꾸렸다라는 게 맹독충이 변수 한번 만들면, 한 번이라도 변수를 만들면
네, 다 끊어야죠. 아, 또 가요. 지금 이쪽으로 싸움 펼쳐지면.
일부러 유인했죠, 저 병력이.
와, 이런 플레이.
뮤탈이 많지 않으니까 전멸은 어차피 안 당한다.
와 이거
이거 체력이.
아이고.
앞마당부터 여기까지 자극제를 안 쉬고
<laughs>
네, 이거 좀 많이 썼는데요.
써서 그래.
너무 신냈어요, 저희 병들.
네.
야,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온 해병들이라서 더 매서워요. 자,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 차이. 뮤탈은 이제 견제를 조금 하긴 하는데 이거 뮤탈 빠진 거 알면 오히려 저 나간 병력이 상대 추가 확장을 또 압박하죠.
그게 안 됐고 오른쪽에 맹독충 또 잘 묶였거든요. 지뢰 하나!
오, 아!
이미 지뢰가 하나 정도 잘 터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아프게 들어갑니다. 자, 인구수 격차는 70.
아, 점막 바깥쪽이에요.
GG!
GG!